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이번에 또 나오지 말아야 할 그 반지가 나와서 솔직히 저는 좀 별로라고 생각을 하기는 하지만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하다 보니까, 그래서 이름하여 어떤 반지냐, 추고 청사 반지. 그러니까 성장 반지가 기본 디폴트 값인데 그거보다 한 단계 위급 위 티어가 청사 반지라는 거죠. 이 청사 반지의 특색은 성장 반지보다도 좀 다른 점이 있다라면 발동 청사의 맹독이라는 옵션이 들어가 있죠. 이 맹독 빼고는 나머지 옵션은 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용반이랑 살짝 이렇게 좀 비교를 해보면 스내퍼 용사 반지 같은 경우는 마검사 근거리 격수이다 보니까 원댐 원명은 빼고 보시자고요. 그래서 피통 35에 방어 5방, 그 다음에 무게 보너스 250, 근댐 2, 명중 2, 공속 5%, 스턴내성 5% 끝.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청사 반지 같은 경우는 방어가 6방, 경험치 획득량 총 15%, PVE reduction 3, 그 다음에 무게 보너스가 150 정도가 더 높고요. 400, 공속은 5% 똑같이 달려 있고요. 그 다음에 청사의 맹독 2.5%에 PVE 데미지 증가 4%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일단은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경험치 획득량 증가 각 반지당 15% 정도이기 때문에 경험치는 확실히 더 많이 먹을 거는 우리가 알고 있어요. 그죠? 이거는 뭐 표기가 되어 있는 거니까. 그죠? 우리가 이제 궁금한 거는 뭐냐, PVE 데미지 증가 4%씩 총 8%, 그리고 청사 맹독 2.5%씩 총 발동률이 아마 5%가 될 거로 예상이 되어지기는 하는데 요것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두 가지 옵션이 사냥 속도를 증가를 시켜줍니다. 그러면 이게 과연 얼마만큼의 차이일 것인가, 그리고 사냥 속도가 만약에 누가 더 빨라질지, 근댐사가 더 빠른 것이냐, 아니면 왼쪽에 있는 PVE 데미지 증가 4%와 청사 맹독이 빠른 것이냐는 우리가 직접 테스트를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현재는 알 수가 없습니다. 물론 뭔가 왼쪽이 더 빨라 보여. 그죠? 자, 현재 착용하고 있는 장비 한번 싹 볼게요. 에카셋 착용하고 계시고요. 9 폴카룬소드에 5 사냥꾼 휘장, 6 흑묘티, 6 청룡경갑, 그 다음에 축6 신왕갑, 축5 금날, 축5 수호가더 이렇게 앞판 착용하고 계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축7 축7 쌍 룸티스 귀걸이, 검기와 불기입니다. 그 다음에 축7 애자반지, 축7 투사목걸이, 그 다음에 8 여정반지, 축6 글루딘 저주반지, 축6 완력팔찌, 축5 성장팔찌, 자, 그 다음에 5 성장룬, 발록 성장 스톤 추고 힘룬, 축7 축7 수호 인장, 추고 지룡 수정, 5짜리 catalyst. 변신이랑 인형 성물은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낫을 Divine Crusader, 로제마 이검, 그 다음에 경험치 획득량 증가 5%도 그대로 있습니다. Critical Rainbow, Recovery Physical, Critical Shot, Swan Rise까지 끝. 요렇게 착용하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이 상태 그대로 아무것도 안 만지고 딱 이 스내퍼 반지 부분과 요렇게 차고 확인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요렇게 차고 확인할 겁니다. 애매한데? 다시 한번 좀 본장비로도 한번 해서 확인을 해볼게요. 총사 반지의 경험치 부분 때문에 요런 결과값이 나오기는 했습니다. 어쨌든 경험치는 더 먹었다. 그래서 좀 의아하죠. 이게 킬수가 똑같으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이상하다. 물론 우리 홍계영님께서 말씀해 주셨듯 데미지적인 부분이 늘어나도 결국 타수가 같으면 의미가 없다. 이 말씀하시는 거잖아요. 맞아요. 정말 좋은 말씀이십니다. 근데미 4가 올라가고 댐증이 8%가 올라가도 이게 더 좋아 보이지만 결국은 몬스터를 때렸을 때 오용반을 차고 10대에 죽던 몹이 오청사 반지 차고 데미지는 올라갔으나 공교롭게도 10대에 죽는 구간에 걸려버린다면, 그렇다라면 같은 킬수가 나올 수 있다. 그거는 가능할 수도 있어요. 단 청사맹독이 설명이 안 돼요. 왜냐면 청사맹독이 틱당 100 데미지면 낮은 수치가 아니에요. 한 번만 터져도 5초가 될 수도 있고 몇 초가 될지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총 데미지량은 꽤나 될 거란 말이야. 요렇게 6분 동안이지만 사냥하는 와중에 5%, 6분이면 여러분들 타수가요 1400대 정도, 그 정도로 칠 수 있는 시간이기는 하거든요. 그래서 좀 많이 터질 거예요. 킬수가 분명히 차이가 나야 되는데 이게 뭔가 좀 잘못됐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. 그리고 또 하나의 의견은 이 총 데미지의 퍼센테이지가 아닌 이 PVE 데미지에 대한 퍼센트일 수도 있다. 만약에 이 부분이라면 이 어택 쪽에 보면 PVE 근거리 추가 데미지, 근거리 명중은 의미 없고 근거리 추가 데미지에 해당하는 8%라는 얘기 아니야. 그러면 1 데미지도 안 돼요. 그러니까 이 얘기야. PVE 데미지 증가는 PVE 데미지만 증가시켜준다. 아, 근데 이렇게 나온 거면은 진짜 최악이에요, 여러분들. 이게 없는 옵션이야. 그럼 지금 현재 이 본주님 캐릭 같은 경우 PVE 근거리 추가 데미지가 13 데미지밖에 안 됩니다. 여기에 8%라고 해봤자 1 데미지 올라가요. 1 데미지. 데미지 증가 8%가 1 데미지다? 그러면은 이 결과값이 이해가 되긴 하죠. 그래도 청사도군 데미지가 좀 이해가 안 되긴 하지만. 예배당 단일 몹 테스트요. 한번 해봅시다. 그거라도. 자, 어쨌든 오늘 이렇게 더 알아봤습니다. 청사반지 그리고 용반 이 두 가지 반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이왕 새로 나온 신상품이라면 좋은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지만 다소 아쉬운 결과들이 나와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판단하실지 요거는 잘 모르겠네요. 자, 일단은 각자 또 좋은 의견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오늘 또 이렇게 테스트해볼 수 있게 또 계정을 또 대여해주신 우리 본주님 너무너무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. 유튜브 닉네임 라흥해 본주님이십니다. 자, 일단은 오늘 이렇게 테스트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본주님 바로 접속해 주시고요.